D D D.
여기서 철컹! 아, 아닌가? <laughs> 잠깐. 맞는데 이상하다. 아, 이상하다. 왜 안 나오지? 이상하네. 잠깐만, 아빠가 설명서를 봐야겠다.
문. 문을 열래? 문을. 아, 이렇게?
얘가 세타인가?
아니, 베타야.
아, <laughs>
아, 왜 이렇게 네가 맞을래? 야!
아, 미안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친구들.
오늘은 예준이한테 줄 서프라이즈 선물이 있어서 준비해 봤는데요. 짜잔.
야.
이게 과연 무엇일까요? 사실 이번 주가 예준이 생일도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예준이 선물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자, 예준이가 한번 뜯어볼까? 아빠가 뜯어볼까?
내가
예준이가 뜯어볼까? 그래. 우와, 카봇이다, 예준아. 우가바 카봇. 우와, 미래에서 온 고릴라 카봇 우가바라는데요. 자동차 모드와 로봇 모드로 변신이 가능하다는데요. 한번 개봉을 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개뻥.
제품에는 설명서와 엄청 멋진 로봇이 들어있어요. 우가바가 되었어요. 자동차 모드로 한번 변신해 볼까?
네네네네네네. 아, 갈래, 우리.
네네네네네네. 네, 알겠어요.
내가 할게.
붕. 그래. 더 붕, 슝, 붕, 붕.
음.
안녕 친구야, 나는 베타와 세타야. 넌 이름이 뭐니?
난, 난 우가방이야.
우가바야? 달리기 경주를 해볼까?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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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우와, 너 정말 빠르다. 우와, 경주도 해봤으니까 우리 같이 로봇으로 변신해볼까?
내가 먼저 할 거야?
좋아, 너도 해봐봐. 자, 그러면 내가 먼저 로봇으로 변신해볼게. 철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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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컹. 어? 얘 왜 따라왔냐? 넌 따라오면 안 돼. 넌 여기 있어. 철컹 철컹. 옆 옆.
내가 친구가 직업만 내가 내가 내 이거야.
자, 손도 나와야 돼. 좋아. 우와, 멋지다. 여기 놔두고 우가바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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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나는 변신 다 했어. 우가 우가 우가. 세타 나도 변신을 해볼게. 철컹 철컹 철컹.
악당이 나타났다. 내가 물리칠게.
또봇이랑 카봇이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
우가방.
우가바가 이길까?
어, 아빠가 준비자세.
자, 준비 자세.
싫어.
우와! 나는 안 죽었지롱. 우와! 아니, 이런, 너무 세다. 이야!
야!
우와! <laughs> 다시 한번 일 대일로 싸우자. 약, 약, 하객진!
야!
우리는 하객진이다. 하객진!
아니!
<laughs> 어?
아빠.
그래, 이제, 이제부터는 친하게 지내야겠어. 우리 싸우지 말고 친하게 지내자. 친하게 지내자.
알았다.
고마워. 또봇과 카봇은 친하게 서로 지내기로 했답니다. 자, 예준이도 안녕 해줘. 안녕.
그만해.
안녕.